안녕하세요. 초보 콜바라기 하이잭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을 쉬고 위험물 운반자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이거는 위험물 스티커를 붙이고 간혹 일이 나오더라고요. 위험물. 단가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또 그 건물을 제가 위험물 이 자격증이 없어서 콜을 못 잡는 게 좀 아쉬워 가지고 일부러 이거 수강 신청을 해가지고 오늘 취득을 했습니다. 이 위험물 운반 자격증은 시험을 보지 않아요. 하루 8시간 교육만 받으면 줍니다. 모양은 제가 사진을 따로 올릴 건데 국가 자격증처럼 똑같이 생겼습니다. 색깔만 녹색이고, 네, 이거 따놓는 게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거 한번 따실 분들은 인터넷에 한국소방안전원 치시면 나와요. 거기 들어가면 수강 신청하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제가 할 때도 날짜가 한참 사람이 많아서 한참 뒤에 한 2달 정도 넘게 걸리더라고요. 근데 이거 이제 혹시 이거 위험물, 저희는 화물차는 위험물 운반자 자격증이거든요. 근데 이거 헷갈리시는 분이 좀 있어요. 위험물 운반자 말고 위험물 운송자라고 자격증이 따로 있습니다. 그거 두 개가 저도 처음에 헷갈렸거든요. 위험물 운송자는 탱크로리 차입니다. 기름 싣고 하는 차들, 그런 탱크 뒤에 탱크 같은 거 달려있는 차들이 운행하시는 분이 운송자 자격증을 따는 거고, 저희 화물은 위험물 운반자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가서 교육 받고 요 강의 자료 받고 나중에 이제 8시간 다 끝나면 자격증을 바로 줍니다. 그러면 이제 스티커 사가지고 붙여서 하고 다니시면 돼요. 근데 그거 이제 위험물 취급할 때 스티커를 앞뒤로 안 붙이면 또 벌금도 셉니다. 벌금도 세고, 2년에, 그러니까 3년 차에 한 번씩 교육을 또 받아야 됩니다. 계속 계속 안 할 거면 상관없는데 계속 취급을 할 거면 그걸 해야 되더라고요. 그리고 유해화학 물질 그것도 있는데 그거는 여기하고 또 별개로 또 따로 다른 사이트에서 또 하는 거더라고요. 저도 그것도 신청을 하려고 하다가 자료를 보니까 위험물 운반자하고 겹치는 그 물건들이 좀 몇 개 있어요. 꼭 회사 때문에 필요한 거 아니면 저희 화물하시는 분은 굳이 그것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일단은 위험물 운반자 자격증까지만 해보고 혹시 나중에 필요하면 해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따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